자, 일 등급 원 오십육 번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영, 영 반지름이 오인 원이죠. 제이, 사분면에 있는 원위의 점에서 엑스원, 와이원이라 치면 엑스원이 음수고 와이원이 양수겠죠. 점 P에서 접한대요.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원 엑스 더하기 와이원 와이는 이십오죠. 엑스원 제곱 더하기 와이원 제곱은 당연히 원의 점이니까 요거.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와이원분의 엑스원 엑스 더하기 와이원분의 이십오, 이게 에프엑스죠. 근데 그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오하고 오를 넣어서 곱하래요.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. 마이너스 오를 넣으면 와이원분의 오 엑스원 더하기 오고 오를 집어넣으면 오로 묶으면 오 마이너스 엑스원 이렇게 되죠. 어, 미안합니다. 와이원이죠. 그래서 곱하면 이십오 곱하기 와이원 제곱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엑스원 제곱인데 여기 있죠. 집어넣으면 약분되죠. 그래서 답은 이십오. 내신에 많이 나왔습니다. 알겠죠? 자, 일 등급 오십칠 번. 네, 반지름이 일인 원기둥 세 개가 있는데 여기 피에이하고 피비가 직각이래요. 그래서 원점을 P라고 놓고 풀어봅시다. 여기가 P입니다. 어, 밑면의 중심에 A하고 B가 이만큼 떨어지고 직각이라 그랬죠. 그래서 반지름이 다 일이고, 그래서 여기 삼이고 이고 일이고 여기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고 일이고 삼이고. 이게 에이비, 에이비 밑면 원기둥이고, 미-, 원기둥의 밑면이고, 가려지지 않, 않아야 되니까 접선을 그어요. P에서 접선 긋고 접선 그으면 네, 와이엔엑스 대칭이겠죠. 지금 두 원이 합동이니까 와이엔엑스 대칭이고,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반지름이 일인 원. 딱 접할 때가 이 중심에서 C의 중심에서 P, 옛날 원점 자리 P에 이르는 거리가 최소가 되겠죠.
네. 근데 우리가 뭐 점과 직선 사이 그 y는 엠엑스라 놓고 중심에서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일 해갖고 일을 구해야 되지만 이게 특수각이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예요. 그럼 여기가 육십 도죠. 여기가 루트 삼 엑스예요. 여긴 t, t니까 거리가 일이 돼야 되죠. 이때 우리가 공식을 쓰면 됩니다. 중심 t, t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일이 되면 되겠다. 루트 사, 루트 삼 마이너스 일 t. t가 양수죠. 지금 일사분면에 있으니까. 이 그냥, 그냥 벗겨지고 유리화하니까 루트 삼 더하기. 음, 여기서 이까지 거리가 최소값. D의 최소값은 루트 이 t 돼 있으니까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. 그죠? 알겠죠? 네. 필기. 자, 일 등급 오십구 번 원이 있는데요. 중심이 원점이고요. 반지름이 루트 십삼이에요. P 일 마이너스인데 A가 A고 A가 B면 A가 K, A가 이 케이래요. 자, 이거 중심하고 P하고 이으면 A가 루트 십삼, A가 루트 오. 여기는 루트 십삼에서 루트 오를 빼면 되죠. 그래서 씨디라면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, 원과 비례해서 나왔던 거죠. 그래서 피에이가 이 케이, K, 피씨는 루트 십삼 빼기 루트 오, 피디는 루트 십삼 더하기 루트 오 했더니 십삼 빼기 오니까 팔이라서 케이제곱은 사니까 케이는 이죠. 그래서 에이비에 오가 있으면 에이비의 길이가 나왔어요. P를 지나고 이게 길이가 육, D라 치면 반지름이 루트 십삼, 얘가 삼이니까 구 빼기 십삼 하면 얘가 이인가요? 사고. 네. 그래서 점 P를 지나는 직선 기울기가 M이라 그랬죠. 엠엔이 영이 아니랬습니다. 그래서 y는 엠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, 어, 빼기 음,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는 영하고 중심하고 거리가 이. 그죠? 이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m 플러스 이. 그래서 사엠 제곱 사 제곱했어요. M은 영이 아니래요. 그래서 사엠 제곱은 삼 엠 제곱은 사 엠이니까 m은 삼분의 사. 그래서 대입하면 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이, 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. 그렇죠. 그래서 십팔 삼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십 했더니 팔십이 답이죠. 네, 원과 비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. 알겠죠? 필기.